드라마보다 더 재밌는 내 안의 그대. 오늘은 어떤 얘기가 펼쳐질까요? 김아라님의 러브스토리입니다. 저는 중학교 때부터 조정선수로 활동했고 대학도 체육학과를 졸업한 뒤 대전에 있는 모 수영장 안전요원으로 일하게 됐습니다. 규모가 큰 수영장이라 수영 강사 여덟 명, 안전요원 네 명이 일했는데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일하는데도 즐거웠어요. 행복한 이유 중에 하나는 수영 강사 중에 한 분, 응답하라 칠봉이 유연석처럼 어깨 깡패에다가 웃을 때 보조개가 들어가는 오진혁이라는 수영 강사 때문이었죠. 그의 목소리 몇 마디를 들어도 세상이 갑자기 낙원처럼 변하는 기분이었습니다.
점심 안 먹어요?
짧은 그 한마디에도 전기가 온 듯 짜릿짜릿했거든요. 안전요원 업무는 두 시간이라고 두 시간 휴식이었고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 많이 힘들었지만 다 같이 어울려 밥도 먹고 생활하는 게 너무나 좋았습니다.
오늘은 분식집으로?
네, 좋아요.
오늘은 중국집 아니면 기사식당?
음, 중국집이요. 그의 제안에 저는 크게 고개를 끄덕였고 우리들은 다 같이 월급날은 치맥도 하고 서로 잘 어울려 지냈습니다. 저는 안전요원 일을 하면서 높은 난간 의자에 앉아서 아무 일 없나 살펴보는 일을 했는데 그러다가도 강사님에게 눈이 자주 갔습니다. 그는 성품도 좋고 수영도 참 멋지게 잘했거든요. 그러던 어느 날 어떤 아줌마가 자유수영하는 곳에서 계속 다이빙을 하는 거예요. 그것도 뒤로 물러섰다가 뛰면서 다이빙을 하고 있었는데 그게 상당히 위험하거든요. 저기요! 하지 마세요! 그렇게 하시면 위험합니다! 호루라기를 불면서 제지했지만 막무가내였어요. 하는 수 없이 저는 안전요원 지정석에서 내려가서 정식으로 그 아주머니에게 말씀드렸습니다. 여기서는 수업 시간에 다이빙해야지 개인적으로 하면 위험해서 안 돼요.
아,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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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걱정 마요. 내가 여기 십 년 이상 수영 회원이에요. 보통 선수들보다 잘하니까 걱정 붙들어 매.
아줌마 목소리가 어찌나 크던지 근처에 있던 수영하는 사람들이 다 보러 왔습니다. 그래도 전 안전요원이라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 아무리 노련해도 혼자 하시면 미끄러져 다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물속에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.
아, 이게 이게 지금 어린 게 어디 건방지게 뭐라고 자꾸 짓걸. 너 뭐야, 너 건방지게.
저는 여기 안전요원입니다. 지금 뭐라고 하신 거예요? 사과하세요. 그러자 그 아줌마가 저를 때리려고 몸짓을 취하는 찰나 순간 맞을까 봐 겁이 확 났는데 그때였어요.
아, 회원님. 아, 왜 그러세요? 안전요원이 원래 그런 일을 하는 겁니다. 그러다 사고 나면 안전요원이 책임져야 되니까요. 한 번만 봐주세요. 다이빙은 저 친구 없을 때만 하세요.
그의 다정한 말투에 그 아줌마가 받아들이더라고요. 그날 전 그에게 고맙다고 맥주 한잔 사고 싶다고 문자를 보냈고 밤 열 시에 근처 호프집에서 단둘이 맥주를 마시는데 바로 옆 칸에 그 다이빙 아줌마가 있는 거예요. 그 아줌마가 다음날부터 소문을 아주 이상하게 퍼뜨리고 다녔습니다.
들어봐 들어봐 들어봐. 그 안전요원이랑 수영 강사 모텔 들어가는 거 봤어요. 둘이 그러고 그런 사이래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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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?
그래.
진짜 모텔 들어갔어?
그랬다니까.
아유 어쩌해? 아유 뭐 그런 일이 다 있어?
그 후로 말도 안 되는 소문에 시달려 했는데 제가 너무 속상했더니 수영 강사 쌤이 그러더라고요.
사람 많은 곳에서 일하다 보면요, 별 이상한 오해 다 받고 살아요. 일일이 신경 쓰면 일 못해요. 마음 쓰지 마세요.
정말 멋진 그 사람. 그 후로는 둘이 밥 먹는 시간이나 부딪히는 일은 없도록 노력하고 저는 일에만 몰두했습니다. 그러다 겨울이 왔는데 그가 계속 기침을 했습니다. 쌤, 감기인 것 같은데 약 먹었어요?
제가 <coughs> 물속에 계속 있다 보니까요. 원래 겨울에 <coughs> 감기를 달고 살아요.
어휴, 심하신 것 같은데 병원 가보세요.
좀 쉬면 나아질 거예요.
아, 그러면 며칠 좀 쉬시든가요.
<coughs> 아, 고마워요. <coughs>
그날 전 봤어요. 그의 눈빛에 제가 들어있다는 것을. 저를 보는 그 표정 하나만으로도 머지않아 우리들의 썸을 기대할 수 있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그가 강사 휴게실에서 쉬고 있는 게 보였어요. 그의 모습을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그 공간 전체가 훈훈하게 느껴졌습니다. 그런데 잠시 후 사람들이 후다다닥 하고 휴게실 쪽으로 뛰어가는 게 보였습니다. 아, 왜 그러지? 왜? 뭔 일 있어?
아, 오진혁 쌤이 쓰러지셨대요.
뭐? 그날 그가 휴게실에 앉아서 쉬다가 피를 토했다고 했습니다. 일일구가 와서 그를 병원으로 이송해서 갔고 그는 폐렴으로 병원에 입원했습니다. 쉬는 날 문병을 갔는데 얼굴이 많이 상해 있더라고요. 저는 틈만 나면 그에게 갔습니다. 아, 뭐야. 내 허락 없이 왜 이렇게 얼굴이 말랐어.
<laughs> 이렇게 시간이 자주 나나 한가하나 보네.
아, 그게 아니고 나 점심 먹는 대신 택시 타고 여기 온 거야.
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? 그래도 좋네. 얼굴 볼 수 있어서.
그런데 그가 어느 날부터 제게 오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.
나 내일 퇴원해.
정말? 어, 너무 기쁘다. 그럼 다시 수영장에서 일할 수 있는 거야?
<laughs> 글쎄.
그는 그냥 웃더라고요. 나중에 알게 됐는데 폐 손상이 너무 심해서 집에서 그냥 쉬는 게 낫다고 했고 그렇게 그는 따뜻한 오월에 하늘나라로 갔습니다. 그에게 사랑한다고 고백하려고 꿈을 꾸고 있었는데 그 소식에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. 그 사람 생각이 나서 더 이상 그곳에서 일할 자신이 없어서 그곳에 사직서를 내고 지금은 그 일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. 그 사람 생각하면 시도 때도 없이 눈물이 터져요. 진짜 하, 마음이 너무너무 아파요. 하늘에서는 아프지 말고 좋아하는 수영 실컷 하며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